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이제 53,000원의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이제 목표가로 제시해드렸던 64,000원 가격대까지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정확하게는 63,500원 수준에서 이제 차익 실현이 떨어지면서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봉상 큰 그림에서 보면은, 자, 지난 작년 우리 7월달, 8월달 그리고 5월달 구간에서의 매물대에서 일단은 돌파를 못하고 조정을 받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를 돌파하면 슈팅 구간으로서의 진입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자, 64,000원 가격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 시 한 번 더 눌렀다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주요 변곡 구간을 잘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전략을 세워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솔라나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릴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타 종목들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요일에는 오늘의 코인으로 아크코인을 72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약 45% 정도의 수익을 하루 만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450만 원 정도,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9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아크코인을 우리 일요일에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30일 오늘 점심시간까지 강한 매수세가 아침 이제 저녁 시간부터 해서 오늘 아침까지 해가지고 플러스 얼마까지? 1,060원까지 약 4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폭등한 아크코인이 다시 한번 돌파 자리에서 타점을 준다면 눌림목 구간에서 재공략 타점을 잡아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빠졌다 반등한다면 이 눌림목 구간에서 재공략 타점도 제가 추적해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하루에 10% 이상, 많게는 50% 가까이 상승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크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바로 폴리메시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목요일에 지난주 타점을 잡아드렸던 폴리메시 코인 285원 밑에서 15% 수익을 목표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목요일 공략하고 그 다음날 금요일까지 30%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매수가까지 빠졌다가 최근에 어디까지? 플러스 60% 수익권까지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타점 잡아서 하루 만에 30% 수익을 챙겼다. 근데 과거에 공략했었던 타점까지 다시 뺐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몇 퍼센트가 올랐다? 60%가 올랐기 때문에 자, 30% 수익 낸 타점이지만은 재공략까지 공략했다면 약 플러스 단순 계산으로 90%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 공략을 했었던 코인은 스트라티스 코인이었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코인도 지난주 화요일에 836원 밑으로 15% 수익을 목표로 공략을 했었던 코인이죠. 자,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화요일 10월 24일 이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잡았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1200원까지 플러스 약 45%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1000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더라도 45% 하루 만에 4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한 달에 우리 암호화폐 시장 단타 대응해서 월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미리 선별해서 여러분들 공략할 수 있도록 타점 공유해드리고 선별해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노력해서 공부하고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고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자, 53,000원 가격을 돌파하고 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밑꼬리가 달린 캔들이 약 54,500원 캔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3,000원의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캔들을 지켜주고 또다시 54,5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또 그 캔들을 지켜주고 그리고 54,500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저점 가격을 높여나가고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네, 밑으로 주요 지지 가격대가 뭐 이런 식으로 뭐 54,500원 가격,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면은 자, 56,000원 가격대에 이 눌림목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셔도 좋다. 그리고 네, 이 눌림목 구간에서는 자, 반등 구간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는 솔라나 밑으로 단기적 관점에서는 54,500원 그리고 56,000원 가격 요 캔들을 네, 주요 기준선 그리고 반등 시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노선은 손절가 53,000원 가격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이든 주식이든 우리 손절가는 잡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제시해드린 지지라인들을 안 깨고 반등했을 때는 위로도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지만 자, 53,000원의 추세를 이탈한다면 그동안 29,000원에서 100% 폭등한 것에 대한 하락 파동도 충분히 네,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손실은 여러분들이 일정 수준으로까지만 감소하시고 53,000원까지만 손절을 감소하시고요. 그리고 위로는 단기적으로는 64,000원 돌파 여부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자, 64,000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자, 어디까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 점검을 해보면, 자, 과거에 이제 작년 이 64,000원을 돌파를 못하다가 여기서 한번 이제 돌파를 하는데요. 자, 5월달 자, 78,000원 가격이 이제 저항 가격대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78,000원을 이탈했다가 저항받고 하락 파동이 나오고 아직까지 이 자리를 탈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2차 목표가는 78,000원 가격, 즉 위로 64,000원 돌파 시 78,000원 가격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78,000원 구간을 돌파한다면 과거에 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리 94,000원 가격을 방어해주고 반등이 나왔다. 그리고 94,000원 가격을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자, 큰 그림에서 현 시점 위로 바라볼 수 있는 저항대는 단기적으로 64,000원 돌파하는지, 돌파한다면 78,000원, 그리고 78,000원 돌파했을 때는 추가 상방 94,000원까지 솔라나 코인의 추가 폭등 시세를 충분히 노려보는 전략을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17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코인의 주봉상 차트를 보면은 자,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 때 약 30만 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던 코인이고, 그리고 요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는 더 큰 시세 폭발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일단 오늘 영상 통해서 이야기 드린 밑으로 주요 기준선, 손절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64,000원 돌파하는지, 그리고 78,000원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94,000원까지 폭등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고가 매도 타점들 반복하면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투자 수익 반복적으로 언제까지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계속해서 투자 수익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혼자서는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조금 덜어내고 수익으로 손실을 메꿔나갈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물려 있어서 좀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종목 진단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에 대한 점검 받아가시고, 그리고 이제 추천 종목들, 우리 아더코인 같은 경우도 98원에 이제 추천을 드리고, 얼마 만에 이틀 만에 플러스 100%의 폭등을 노려봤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할 때 제가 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함께 매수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조금만 노력해서 단기간에 큰 투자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타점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승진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부 다 여러분들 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든 코인들은 아니지만은 대다수 코인들이 많이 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5, 6개월 정도 딱 집중해서 여러분들 계좌 폭등, 인생 역전 진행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통방 입장하시고 아더코인뿐만 아니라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